자, 오늘도 가볼까요? 엘든링, 엘든링, 엘든링. 여기가 어떤 곳이냐? 여기가 원래 태초에 부패의 신이 있었던 곳이었다. 근데 눈먼 검사랑 무녀였나? 걔네들이 같이 그냥 깡으로 죽여버렸다. 그런 거죠. 카세이, 카세이, 카세이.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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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주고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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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냉기 안 걸리냐? 냉기 안 걸리냐고. 자, 죽어라. 대광의 검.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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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아마 내 기억으로는 그 드래곤 비스무리한 친구가 저기 있네. 저 친구를 잡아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주 상당히 귀찮다 이겁니다. 따세. 데미지는 잘 들어가. 그래, 데미지라도 잘 들어가 줘야지. 근데 나도 데미지가 잘 들어오네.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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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붉은 영치. 아유, 진짜. 이상한 데 때려. 다리 때려, 다리. 다리 때려. 물 한번 먹어. 아, 씨. 꼭 물 먹을 때 뗀다, 뗀다, 뗀다. 물 먹을 때 꼭 때려요. 굴러주고 한 대. 아, 없네. 굴러주고 한 대, 두 대. 굴러. 아유, 진짜. 아유, 왜 자꾸 핑이 저쪽에. 굴러주고 여기로 때리면 되지. 멍청한 놈. 굴러주고. 아유, 때리지 마, <laughs> 제발. 아, 이것도 맞아. 아, 이게 주문하면 이상한 곳을 좀 때려가지고 그게 좀 문제네. 아이고, 야야야. 마지막 물. 제발 안돼. 아, 진짜 붉은패가 너무 사기야. 아, 붉은패 이거 차는 거 속도 봐. 이거 미쳤다니까. 한 대요, 두 대요, 한 대, 두 대. 굴러주고 한 대요. 아, 두 대요. 굴러주고 한 대요, 두 대요. 굴러주고 한 대, 굴러주고 한 대, 굴러주고 두 대, 세 대. 오케이. 그냥 때려. 그냥 때리는 게 아마 데미지 더 많이 들어갈 거야.
아, 됐다. 이 정도면. 굴러주고 엿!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굴러주. 아이고야. 다리, 다리. 이 연약한 다리부터 노려. 냉기 먹는구나 얘. 오케이. 전갈해치 좋구요. 쏙? 아이씨, 다 아이, 다 맞아. 아! 아이씨. 그만! 왜 이렇게 잘하는데. 가자, 석관에 들어가. 아스라 하이. 암흑 부산물. 대가리샷. 굴러주고. 아, 뭐야. 아, 중력 마법이라서 끌어당겨졌나? 대가리. 대가리. 아, 아우. 어? 목리? 가자. 생각보다 데미지가 잘 안 들어오는 것 같죠? 이럴 거면 그냥 강공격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대가리. 아, 야야. 순간이동. 굴러주고. 또 사라졌네. 옆으로 피해주면서. 아, 맞네. 또 순간이동? 그래. 굴러주고. 아, 잡혔다. 아, 좀 한 박자 좀 더 늦게 하나 하고 굴러줍시다. 오케이, 알았어. 굴러주고. 굴러주고. 아, 굴렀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뛰면서 구르면 잘 안 굴러지. 굴러주고, 굴러주고, 굴러주고. 아유, 굴러주고. 나타났을 때 잡기 안 쓰나? 어, 안 쓰네. 굴러주고. 머리, 머리, 머리. 위험해. 대가리. 굴러. 아유. 아, 잡혔어 또. 아, 이거 뭐야. 제길. 굴러주고. 아유, 이거 씨, 이거 좀 피하기 너무 어렵다. 지금? <laughs> 제길. 대가리 샷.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샷. 나와줘요, 나와줘요, 나와줘요. 무조건 한 대 맞아야 돼 이거. 굴러주고, 순간이동. 굴러주고. 오케이. 아, 그냥 도망가는구나. 이거 무적인가 보네 그냥. 지금! <laughs> 조금 늦었지만 두 번 굴러서 오히려 좋았을 수도. 굴러줍시다. 굴러주고, 굴러주고, 굴러주고. 아, 이거 그건데? 그 공중 띄우는 스킬이죠?
굴러주고 굴러주고. 아, 와, 이거 뭐 어떻게 피해야 할지 모르겠네. 아이고. <laughs> 대가리 샷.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지금! 아, 아깝다 이거예요. 근데 데미지가 좀 많이 안 나온다 생각보다. 지금인가요? 아, 아깝다. 굴러주고 머리 머리 머리. 기절 안 하냐 니? 굴러주고 굴러주고. 아, 대가리 샷. 내려지는 것도 데미지 있기 때문에 그거 기다렸다가 탈공격. 굴러주고 굴러주고. 아, 세 번이야 이거? 아, 씨. 어쩔 땐 두 번 하고 어쩔 땐 세 번 해, 이 새끼는. 새끼야, 기절 좀 해라. 굴러주고 물 한번 먹어주고요. 대가리. 아까 전에 기절치가 좀 빨리 쌓였었나 보네. 대가리 대가리. 죽어 죽어. 굴러주고 굴러주고. 아, 대가리 대가리. 오케이, 마지막 한방. 카. 좋았어. 그래도 깔끔하게 끝났네. 양. 오, 37만원. 이거는 개이득인 부분이죠. 오케이. Fireball. 이렇게 해줬고, 그냥 일반 공격으로 때리는 게 데미지가 훨씬 더 잘 먹어. 냉기도 걸리고. 와, 큰일 날 뻔. 와, 데미지가 무슨 미친듯이 나와. 물 마셔! 오케이. 안전 플레이 좋다. 맞는 안전 플레이 좋았고. 냉기가 너만 쏘냐? 나도 냉기 할 줄 알거든. 하나, 둘, 셋. 아. 오, 아파. 굴러줘. 냉기다 임마. 오케이. 자, 머리 쪽 때려주면서 데미지를 더 넣는 게 오히려 이득. 카. 오케이. 요거거든. 얘 돈 많이 줄 것 같은데? 제기! 너무 늦었고. <laughs>
Thee, travel the path of the Lord, and once all is done, we shall see.
오케이. 걱정하지 마. 가는 길에 마치 낙양을 불태웠던 동탁처럼 모든 걸 불태우고 갈게. 아몰의 대검 드디어 얻었다. <laughs> 아메. 결국 이지를 상실했구나. 나야다! 블레이드 나야! 블레이드 나라고! 얘는 안 먹혀. 굴러주고요. 아, 너무 아파. 아! 아! 제기. 뒤잡. 뒤잡 되네? 뒤잡하기 좀 힘들긴 하겠다. 근데. 강공격. 강공격. 가라 블레이드. 내가 널 편하게 해주마. 아, 안 갔네? 강공격. 왕가의 그레이트 소드. 블레이드의 갑옷과 장갑. 그래도 검은 칼날에 잘 지켰어. 어? 훌륭했다 블레이드. 내가 널 기억해주마. 칼날 우두머리의 봉인 감옥. 어딜 어딜 뭘 하려고 뭘 하려고. 어딜 어딜 앞잡이다 임마. 냉기까지. 어딜 어딜 냉기 먹었으면 다시, 아니 냉기 풀렸으면 다시 냉기 먹어야지. 어딜 어딜 어딜. 잘 피해. 스태미나 없다 나. 스태미나. 아, 굴러주고. 오, 검을 칼날 미치긴 했네. 깐지나긴 해 저게. 어딜 어딜 어딜. 어쭈구리. 강공격, 약공격, 약공격. 한 번 더. 아, 스태미나가 굴러주고. 아, 스태미나. 어딜 어딜 어딜. 아, 가지마. 천대도 한 대, 두 대, 세 대. 강공격. 오, 아파. 어딜. 아하. 잠깐만, 뭐야? 아니, 뭔데? 왜 여기 <laughs> 낙사가 있는 거야? 아, 아니요. 아, 다 죽여놨는데 진짜 짜증나게. 아, 낙사가 왜 있어? 아, 어이가 없네. 너 제 저기를 유도하면 낙사 안 되나? 아, 제대로 당했다. 이거 들어갔으면 안 됐는데. 낙사 안 하나 본데 얘. 아, 나 이거 다 알았는데 왜 못 피했지?
어딜 어딜 뭔 짓 하려고. 두 번 정도가 한계인 것 같아요. 세 번은 못 때리고. 한 대, 두 대, 이렇게. 한 대, 두 대, 세 대. 불 때리고 한 대, 두 대, 굴러주고 한 대, 두 대, 세 대. 이건 네 대까지 가능할 듯? 한 번 더. 앞자 냉기 좋고. 에이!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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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냉기나 먹으라고. 냉기나 먹으라고. 냉기나. 앞자. 냉기 안 먹었네? 네! 아. 따세. 냉기 먹어! 냉기 먹어. 냉기 먹어. 어? 오리 걸렸나? <laughs> 뭐지? 갑자기 가만히 있어. 뭐, 아, 이거, 아, 먹었어야 되는데 늦었다. <gasps> 21만원. 아, 먹을걸. 달달한데 이거. 이쪽 방향이니까. 오! 아, 제길. 다시, 다시. 아, 누가 이런데 함정을 파놓은 거야. 살려주세요. 제발요. <laughs> 아이, 아, 누가 이런데 절벽을 파놓은 거야. 진짜 게임이 너무 빡세. 너무 위험하고 너무 힘들어. 어떻게 이렇게 어려운 게임을 만들 수가 있죠? 푸른 호박의 메달리온 2! 얘를 잡는 것 같은데 맞나 모르겠네. 불러주고. 화염수류탄! 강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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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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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신의 의장. 와우, 화염. 엘데의 유성이 여기 있다. 이것이 시사하는 바는 크다. 진짜, 진짜 잘못했어. 아.
Of the Golden Bough. Oh.
그럼 너도 죽어! 나 참 사람 죽은 거 가지고 되게 뭐라 그러네요. 죽은 사람한테 또 뭐라 그래? 아, 잠깐만요. 아, 맞다. 얘 물 마시면, 아니, 뭐 하면 그거 했었지. 굴러주고. 새끼야. 굴러주고. 굴러주고. 한 대요. 둘러주고. 두 대요. 굴러주고. 굴러주고. 한 대요. 굴러주고. 한 대요. 굴러주고. 굴러주고. 아, 이게 은근 박자가 살짝 빨라. 강공격. 굴러주고.
강공격 굴러주고. 아, 이거는 그냥 아예 다 피했어야 되는데. 물 한번 먹어줍시다. 이거 조심해야 돼요. 지금 굴러주고. 이거 두 번째 타. 와, 잠. 아, 뭐? 에? 아, 이거 또 왜 저 뚫려있어. 굴러주고. 한 대요. 한 대요. 두 대. 한 대. 강공격. 한 대요. 강공격. 자, 가라. 오, 데미지 잘 들어가. 한 대, 두 대. 슉. 굴러주고. 한 대, 두 대. 한 대, 두 대. 굴러주고. 한 대요. 아, 뭐 돈도 얼마 안 줄 것 같죠? 아, 그래, 남은 창 줬었네. 도가니 세트. 이걸 얻으러 왔다고 볼 수 있죠? 핵일단. 아, 여기 있네. 와, 강해. 대가리 샷. 강공격. 강공격. 대가리 강공격. 자, 마무리. 뇌수 타열. 오케이. 야, 죽음의 왕의 업창 이런 게 있었어. 아예 몰랐네. 볼까요 한번? 부스럼, 업창, 항사내성을 크게 높인다. 피비린내 나게 곪은 사람 얼굴 업창, 항사내성을 크게 높인다. 얼굴의 주인은 죽음의 왕자라고 한다. 데미갓의 첫 사망자의 황금의 귀공자의 온전히 죽지 못한 더럽혀진 죽은 얼굴이다. 갑자기 이거 보니까 생각났는데 DLC에 나오던 미켈라겠구나. DLC 최종 보스. 생각해보니까 걔가 피물 뒤집어 써서 어머니 하던 건 어머니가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했던 건 마리카고, 피의 기적 같은 거 썼었던 거는 그 모그가 피 더럽게 그 집어 넣어가지고 그렇게 됐던 거네. 아, 그런 스토리겠네. 지금 이걸 왜 지금 깨달았지? 아니. 슬슬 나올 때가 되셨는데 왜 안 나오시지? 피아 용씨 hi. 스태미나 회복. 어딜 어딜. 늑대 투구를 떴어. 로지에르였나? 로지에르 여기서 뭐해 임마. 어? 뭐하냐고. 뭐해 임마. 컷. 스태미나.
자, 아파라. 오, 오지마. 오지 마세요. 오지 말아주세요. 컷. <laughs> 컷은 아니고. 아, 스태미나, 스태미나. 아, 이거 이제 보니까 약간 그거구나. 유저들이구나 이거. 아, 오지마. 너무 높이 가요. 그만하세요. 라이온을 빼고는 다 그냥 일반 유저인가 보네. 아, 스태미나 너무 모자라. 오케이, 한 명 컷. 저 개무서운 불에 그거 썼다. 너무 무서워 저거. 아예 mana가 없나? 오! 와, 이씨, 죽음의 룬을 쓰고 있어 이 새끼는. <laughs> 돈 얼마 안 줄 것 같으니까 그냥 뜯지 맙시다. 시야에 안개 하나 없고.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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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Do one brandish this child. My ruse stay the persecute by becoming.
걱정하지 마. 세상을 잘 불태워줄게. 세상에 죽음도 행복도 삶도 없게끔 말이지. 바로 시작되네. 좋아 좋아. 빠른 시작 좋아. 아유, 불이었구나. 아이고 아유 블루라이트. 아유 아우 아유 정말. 아우 정말. 아우 거참 거 더럽게. 아우 냉기 한번 터지면 아하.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할만해 할만해. 아, 두아나우가 무릎을 꿇습니다 진짜. 아, 제일 굴렀다고 생각했는데. 저 번개 진짜 <laughs> 개 걸그적거리네. 아, 왜 저래 쟤. 뒷다리 쪽을 그냥 계속 누르면 되겠다. 앞다리는 괜히 노리지 말고 굴러주고, 아, 굴러주고, 아, <laughs> 대가리. 대가리 데미지 잘 들어가요. 번개. 아, 아이씨, 피할 수 있었는데. 아이고 정말. 아, 아우 그만 그만 그만. 굴러주고 화염 공격 받아라. 이제 냉기 걸어주고 굴러주고, 아, 아이고 참거 공격을 왜 하니. 아, 점프했어야 되는데. 번개 <laughs> 진짜. 아, 너무 얄밉게 한다 저거. 어? 점프 공격 공격 공격.
굴러주고 공격, 공격, 공격. 냉기 걸려라. 아유, 냉기 걸려라. 굴러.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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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기 진짜. 굴러. 아유, 어디 갔어? 아! 자꾸 어디 날라가. 아, 불이네. 아, 아, 굴러줘. 아우, 소리 봐라, 음악 봐라. 굴러주고. 시끄러 임마. 가. 아유, 진짜 너무 힘들게 해, 얘는. 어쨌든 사룡의 추억 얻었고요. 오, 42만원. 그래도 달달하네.
The wrath of the Golden Order, the Order's justice.
피아의 복수도. 나뉘지 않는 쌍생아의 검.